안녕하세요. 스마트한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루원시티 SK리더스뷰 아파트 시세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루원시티 SK리더스뷰 아파트는 인천 지하철 2호선과 2027년 완공 예정인 7호선의 더블 역세권에 11개 동 2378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루원시티 SK리더스뷰 아파트는 22년 1월 첫 입주를 시작하여 곧 2년차가 되는 아파트입니다. 2년차 아파트답게 매매와 전세 매물이 나오기 시작했고 매매 81건, 전세 50건, 월세 12건의 매물이 현재 광고 중입니다. 최근 3개월 실거래는 5건이며 34평형 기준 7억 3천만 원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현재 루원시티 분위기로 봐서는 실거래가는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75타입 매매가 최저 7억 원부터 최고 8억 원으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 시세는 최저 3억 5천만 원부터 최고 3억 6천만 원의 매물이 나와 있으나 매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84타입 매매가는 최저 7억 2천만 원부터 최고 9억 원으로 세대수가 많은 만큼 가격대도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84타입 펜트하우스도 12억 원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전세 시세는 최저 3억 5천만 원부터 4억 원까지 형성되어 있고 타입과 동, 층수 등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100타입 매매가는 최저 10억 원부터 12억 원까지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는 5억 원에서 6억 원까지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루원시티 SK리더스뷰는 바로 앞 초중고 역세권 아파트로 루원시티에서 입지 조건이 가장 뛰어납니다. 그리고 루원시티 신축 아파트의 입주가 마무리되면서 공급이 줄어들어 신축 아파트를 찾는 분들에게 이만한 아파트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매매 전월세를 찾는 분들이나 매물 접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친절하고 스마트한 중개 약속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